<laughs> 자, 여기는 오늘부터 새롭게 일하게 될 김민규야. 인사해.
예, 안녕하세요. 20살 김민규입니다.
<laughs> 20살이래.
20살?
<laughs> 웃지 마. <laughs>
많이 부족하지만 잘 부탁드립니다.
응, 많이 부족해. <laughs> 아, 아니야. 아, 그리고 저 민규가 월급을 먼저 선불로 달라고 그랬지?
예, 좀 급해가지고.
자, 여기 있어.
감사합니다.
미리 주는 거니까 열심히 일해야 돼. 알았지?
열심히 하겠습니다.
좋았어, 알았어.
근데 민규야, 너 우리 카페 컨셉은 알고 온 거지?
<laughs> 컨셉이요?
어.
카페가 컨셉이 어딨어요? 뭐 그냥 주문 받고 계산하고 그러면 되죠.
야, 무슨 소리야? 우리 카페는 츤데레 카페야. 어?
근데 츤데레 카페 몰라?
츤데레 몰라?
츤데레가 뭐예요?
아우, 야, 츤데레 모르지. 야, 이거 큰일 났네, 이거.
몰라?
사장님 손님 왔는데요?
그래.
뭐야?
아, 커피 냄새 너무 좋아.
그러니까.
자, 할 수 없어. 앞으로 선배들이 하는 행동을 잘 지켜봐봐.
아, 예. 아.
자, 가봐, 태민아.
야야, 여기 알바생도 봤어? 진짜 잘생겼어, 어떡해.
이게 뭐야? 아니, 손님 왔는데 인사를 안 해?
그렇긴 하네.
저 선배님 왜 저러지? 손님 왔으면 인사를 해야지.
아, 이런 풋내기를 봤나?
아니요.
어? 츤데레 뜻을 먼저 설명해줄게. 츤데레는 퉁명스러운이라는 뜻의 츤츤과 부끄러워하다라는 데레가 합쳐진 일본어야. わかりません?
はい.
<laughs> 자, 저게 바로 츤데레 기본이야. 츤데레 법칙 제1장! 관심 없는 척하기.
주문 한번 해볼까? 난 아메리카노. 너는?
나는 <coughs> 아우, 나 어제부터 자꾸 기침이 나가지고. 아, 어떡하지? 아, 저기요. 저기요.
저기요!
왜?
뭐야, 언제 봤다고 반말이야?
좋았어.
아니, 저기 아메리카노 2잔 좀 주세요.
오.
아우.
아니, 왜 손님한테 반말을 하죠?
<laughs> 아니야, 욕 안 한 게 다행이야. 어? 츤데레 법칙 제2장! 절대 손님에게 존댓말을 쓰지 않는다.
뭐? 존댓말 쓰지 않는다. 우와.
야, 근데 너 감기 걸렸는데 괜찮겠어?
아, 괜찮아. 원래 커피는 아이스 아메리카노야.
아, 모르겠다.
안 줘.
아, 이렇게 안 나와.
좋았어.
잠시만요. 저희 아메리카노 시켰는데 왜 유자차가?
너 감기 걸렸다며?
뭐야? 포장은 차가운데 친절해.